안녕하세요. 가브리엘라 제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하워드막스 투자와 마켓 사이클의 법칙입니다. 프롤로그. 해외 유명인이 추천하는 도서 목록 중 흥미로운 몇 가지를 찾아보다가 하워드막스 투자와 마켓 사이클의 법칙을 보게 되었다. 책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마켓 사이클에 대한 저자의 생각을 정리하였다. 투자자라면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기를 원한다. 그렇다면 저점과 고점을 만드는 이유와 사이클에 대해 공부가 필요하지 않겠는가. 저자는 투자자들이 사이클에서 현재 위치를 파악하고 실시간으로 조치를 취하는데 도움이 되고자 책을 집필하였다. 사이클이 생기는 이유. 사람들은 합리적인 중간을 선호하며 평균을 정상으로 여긴다. 그래서 비정상 또는 과도한 지점이 발생하면 중간을 향해 되돌아가는 성질이 생긴다고 한다. 하지만 중간은 오래 유지되지 못하고 다시 고점과 저점을 향해 움직이는데 이는 사람들의 탐욕과 불안한 심리가 반영되기 때문이라고 한다. 이 부분을 읽으며 인간이 생존의 위협을 받을 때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하는데 과도하게 해석했던 부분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불안이 점차 해소되고 안정을 찾아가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심리 사이클. 심리 사이클에는 아래와 같은 요소들이 존재한다. 탐욕과 공포 사이, 낙관론과 비관론 사이, 위험 수용과 위험 회피 사이, 신뢰와 회의 사이, 미래 가치에 대한 믿음과 현재의 명확한 가치에 대한 주장 사이, 매수하려는 조급함과 매도하려는 패닉 사이. 뛰어난 투자자는 감정적이지 않고 냉철하기 때문에 대중의 과도한 심리적 반응을 부정적으로 인식해 외부 영향에 흔들리지 않고 긍정적인 사건과 부정적인 사건을 모두 인식하고 저울질하여 냉정하게 분석한다. 뉴스도 부정적 견해 요소가 많아 편향적일 수 있어 객관적, 합리적, 중립적, 안정적 포지션을 유지하려고 한다. 오늘 월스트리트에서는 금리 인하 소식이 주식시장을 상승시켰지만 금리 인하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리라는 예상이 나와 시장은 다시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금리 인하로 부진한 경기가 살아날 수도 있다는 인식이 다시 시장을 상승시켰고 이에 경제가 과열되어 금리를 더 높일 수도 있다는 우려가 제기돼 시장은 결국 하락했습니다. 이와 같은 뉴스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 대중의 이런 경향이 시장을 조율하고 합리적인 시장이 되도록 만든다.
사이클과 파동. 대부분의 자연적인 것들은 탄생과 소멸의 사이클이 있듯이 투자자의 심리도 낙관론과 비관론이 번갈아가며 사이클을 만든다. 사이클이 어느 한 극단을 향해 움직이면 에너지가 생기고 응집된다. 결국 무게가 증가하면 중점에서 멀어지지 못하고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는 최고점에 도달한다. 사이클은 한 방향으로 움직이던 것을 멈추고 중력이 발생하는 것처럼 중점으로 당겨진다. 그동안 축적된 에너지가 되돌림에 힘을 실어주고 문제의 사이클이 극단에서 중점을 향해 움직일 때 그 움직임은 사이클의 중점을 지나 반대쪽 극단을 향해 계속 나아갈 수 있는 추진력을 만들어낸다. 이러한 편차의 시기, 속도, 크기의 다양함은 주로 심리작용의 변동에 의해 만들어진다. 사람들이 종종 사이클의 시작과 끝을 묻곤 하는데 이는 적절한 질문이 아니다. 상승 사이클이 시작된 이후로 얼마나 멀리 왔는가 또는 하락 구간의 끝이 가까워졌는가와 같은 질문이 더 좋은 질문이며 주식시장이 열리는 한 사이클의 분명한 시작과 끝은 없으며 절대 끝나지도 않는다. 풍선의 공기는 들어갈 때보다 빠질 때의 속도가 훨씬 더 빠르며 금과 거품 뒤에는 더 해로운 파멸과 폭락, 패닉이 따라온다. 합리적인 투자자라면 이 순간에 투자를 중단할 것이다. 사이클 분석의 어려움. 사람들은 불안감을 해결하기 위해 상황을 이해할 수 있는 설명을 찾으려고 노력하지만 패턴을 인식해서 이유를 설명하고 공식을 찾으려는 노력은 복잡하다. 금융계의 재앙은 금방 잊혀지고 더 나아가 불과 몇 년 만에 비슷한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젊은 신세대들은 이 상황을 금융계와 더 크게는 경제계에 이전과 다른 새로운 혁신처럼 받아들이기 때문에 비슷한 상황일지라도 똑같이 행동할 수 없다. 규칙을 만들거나 안전을 도모하기는 사실상 어렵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무작위성에 시달리며 미래의 사이클이 얼마나 멀리 가고 얼마나 빨리 움직이고 언제 중점으로 회귀할지 결코 예측이 불가능하다. 다만 훌륭한 투자자는 다른 사람들보다 이런 현상을 더 잘 파악하는 능력이 있을 뿐 모든 사람이 똑같은 예측을 한다면 좋은 성과를 보장하기 힘들다. 또 기계적, 과학적, 물리적 작용에 의해 예측이 가능하다면 잠재적 수익성은 낮을 것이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모든 예측이 맞을 필요는 없지만 다른 사람들보다는 덜 틀려야 한다. 뛰어난 투자자는 로또 같은 확률에서도 볼풀에 어떤 공들이 있으며 추첨에 참여할 가치가 있는지 판단하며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몰라도 경향에 대해서 평균 이상의 이해력이 있는 감각이 좋은 사람이다.
펀더멘탈과 심리. 시장이 회사의 펀더멘탈만을 가지고 가치를 계산하는 계산기라면 주식 가격은 발행회사의 현재 실적과 미래 실적 전망보다 크게 변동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주식 가격은 일반적으로 실적보다 훨씬 크게 움직인다. 그 이유는 심리적, 감정적인 것으로 펀더멘탈을 과장하고 부풀린다. 따라서 과도한 움직임을 이해하고 경계를 놓치지 않는 것은 사이클의 극단에서 피해를 피하고 이익을 얻기 위한 초보적인 요건이다. 하향세로 돌아선 자산 가격은 회복을 위한 무대가 준비될 때까지 계속 하락한다. 가장 끔찍한 일은 바닥에서 팔아치워 영구적인 손실로 자본을 날려버리는 것이다. 다음은 심리적, 감정적 요소들의 영향을 열거하였다. 투자자가 합리적인 사고와 그에 따른 합리적인 결정을 확고히 수고하지 않고 변동하는 방식. 투자자들이 선택적 지각과 편향된 해석에 빠져 현재 진행 중인 상황에 대해 왜곡된 견해를 갖는 경향. 자신의 주장을 옹호하는 증거는 받아들이고 그렇지 않은 증거는 부정하는 확증 편향과 대부분의 사람들이 1달러의 수익보다 1달러의 손실을 더 크게 받아들이는 비선형적인 효용에 따른 경향. 투자자들로 하여금 좋은 시기에는 이익 가능성에 대한 거짓말 같은 이야기도 받아들이게 하는 수용성. 나쁜 시기에는 이익의 모든 가능성을 거부하게 하는 지나친 회의주의. 투자자의 위험 수용 및 위험 회피 성향은 바뀌며 그 결과 보상적인 리스크 프리미엄에 대한 투자자들의 요구도 바뀌는 특성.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에 동조해야 한다는 부담에서 생긴 군중행동과 그 결과 일반적인 관행을 따르지 않는 포지션을 유지하는 어려움. 다른 사람들이 자신은 거부했던 일을 해서 돈을 버는 모습을 지켜볼 때 생기는 극도의 불편함. 자산 거품에 저항했던 투자자들이 결국 압력에 굴복하고 패배를 인정하며 자산 가격이 상당히 올랐음에도 매수하는 경향. 아무리 타당하다 할지라도 인기 없고 성공적이지 못한 투자를 포기하는 경향. 투자라는 것이 더 많은 것을 얻고자 하는 욕심, 다른 사람이 벌어들이는 이익에 대한 질투, 손실에 대한 두려움과 같은 강력한 요소를 갖고 있는 돈에 관한 문제. 사이클과 확률. 사이클 안에 포지션이 바뀌면 확률도 변한다. 상황 변화에 따라 투자 견해를 바꾸지 않으면 사이클에 수동적으로 대처할 수밖에 없다. 확률을 내 편으로 만들 기회를 놓쳐버리는 것이다. 반면 사이클에 대한 통찰력이 있으면 확률이 나에게 유리할 때 투자금을 늘려 또 공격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 또 확률이 불리할 때에는 자금을 회수하고 방어력을 높일 수 있다라고 전했다.
사이클을 연구하는 것은 결국 투자 성공 확률을 높이는 일이다. 뛰어난 통찰력을 가진 애널리스트들도 경향을 예측할 순 있어도 주식시장에 진짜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알 수 없다. 따라서 투자자는 매 순간 사이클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양한 가능성을 두고 확률적으로 보아야 한다. 경제와 실적에 상관없이 투자자들이 침체되어 있고 두려워하고 있다면 수익 전망은 좋아질 것이고, 투자자들이 도취되어 있고 탐욕스럽다면 수익 전망은 나빠질 것이다. 저자는 사이클을 분석할 수 있는 유용한 체크리스트를 제시해 주었다. 상승 국면의 초입인가 막바지인가, 특정한 사이클이 한동안 상승해온 경우 현재 위험한 국면인가, 투자자들의 행동이 욕심이나 두려움에 의한 것인가, 투자자들은 적절하게 위험을 회피하고 있는가 아니면 무모하게 위험을 감수하고 있는가, 사이클에 따라 일어난 일 때문에 시장이 과열되었는가 냉각되었는가 모두 고려했을 때 사이클에서 현재 우리 포지션은 방어의 중심을 두어야 하는가 공격의 중심을 두어야 하는가. 상승 사이클 과정. 경제가 성장하고 있으면 경제 상황이 긍정적이다. 기업 이익이 증가하고 있으며 기대를 뛰어넘는다. 매스컴은 좋은 뉴스만 전달한다. 주식시장이 강화된다. 투자자들이 점점 자신감을 가지고 낙관적인 성향을 갖는다. 리스크를 드물고 대수롭지 않은 것으로 여긴다. 투자자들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는 당연히 위험을 수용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탐욕이 행동의 동기를 부여한다. 투자 기회에 대한 수요가 공급을 초과한다. 자산 가격이 내재가치 이상으로 오른다. 자본시장이 열려있어 자금 조달과 채무 롤오버가 쉽다. 채무 불이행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회의론적인 시각이 적고 신뢰도는 높다. 즉 위험한 거래가 이루어진다. 아무도 상황이 잘못될 거라고 상상하지 못한다. 좋지 않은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한다. 모두가 상황이 영원히 좋을 거라 생각한다. 투자자들은 손실 가능성을 무시한 채 기회를 놓치는 것에 대해서만 염려한다. 아무도 매도 이유를 생각하지 못하고 매도를 강요받지도 않는다. 매수자가 매도자보다 많다. 시장이 하락하면 투자자들은 기꺼이 매수할 것이다. 가격이 새로운 고점에 도달한다. 매스컴은 이 신나는 사건을 축하한다. 투자자들은 도취되어 근심이 없어진다. 주식 보유자는 자신의 똑똑함에 감탄한다. 아마 더 많이 매수할 것이다. 방관자들이 후회하며 항복하고 매수한다. 잠재적 수익률이 낮다 또는 마이너스다. 리스크가 높다. 투자자들은 기회를 놓친 것을 잊고 손실만 걱정해야 한다. 지금이 주의해야 할 때이다.
하락 사이클 과정. 경제 발전이 둔화된다. 경제 상황이 부정적이다. 기업 이익은 변동이 없거나 감소하며 예상치에 미치지 못한다. 매스컴은 나쁜 뉴스만 보도한다. 주식시장이 약화된다. 투자자들은 걱정이 많아지고 침체된다. 어디에나 리스크가 존재하는 것처럼 보인다. 투자자들은 위험을 수용하면 돈을 잃는다고 여긴다. 공포가 투자자 심리를 지배한다. 주식 수요가 공급에 미치지 못한다. 자산 가격이 내재가치 이하로 떨어진다. 자본시장이 경색되어 유가증권의 발행이나 부채 치환이 어려워진다. 채무 불이행이 급증한다. 회의론적인 시각이 많고 신뢰도는 낮다. 즉 안전한 거래만 가능하고 거래가 아예 없을 수도 있다. 아무도 개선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어떤 부정적인 결과도 일어날 수 있다고 여긴다. 모두 상황이 영원히 악화될 거라고 생각한다. 투자자들은 기회를 놓칠 가능성은 무시하고 손실만 걱정한다. 아무도 매수 이유를 생각하지 않는다. 매도자가 매수자보다 많다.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려 하지 말라는 말이 저점 매수를 대신한다. 가격이 새로운 저점에 도달한다. 매스컴은 이러한 침체된 추세에 초점을 맞춘다. 투자자들은 침체되고 공황 상태에 빠진다. 주식 보유자들은 스스로를 바보 같다고 생각하며 환멸을 느낀다. 그들은 자신이 한 투자 이면의 근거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매수를 삼갔던 사람들은 자신이 맞았다고 느끼며 똑똑함을 인정받는다. 포기하고 낮은 가격에 매도하는 사람들이 하락세를 더욱 심화시킨다. 내재된 장래 수익률이 엄청나게 높다. 리스크가 낮다. 투자자들은 돈을 잃을 위험은 잊고 기회를 놓치는 것만 걱정해야 한다. 지금이야말로 공격적이어야 할 때이다. 리스크 최소화. 부정적인 비관주의가 스스로를 먹어치우며 위험을 회피하려는 경향을 보일 때 주가는 바닥까지 곤두박질친다. 매수자는 떨어지는 칼날을 두려워하며 불확실성이 해소될 때까지 소극적인 태도를 취하지만 이때가 추가 손실 가능성이 가장 낮고 손실 위험도 최소화되는 시점이다. 모두가 희망이 없다고 확신할 때가 매수하기 가장 안전한 때이다. 훌륭한 투자는 단지 좋은 자산을 매수하는 것뿐만 아니라 거래 조건이 좋을 때, 자산 가격이 낮을 때, 잠재 수익률이 높을 때, 리스크가 제한적일 때 이루어진다. 이런 조건들은 신용시장의 사이클이 덜 도취되어 있고 더 긴박한 국면에 있을 때 훨씬 잘 조정된다. 신용 사이클이 닫힌 국면은 다른 어떤 요소보다도 더 저가 매수의 가능성을 높여준다. 하지만 주식에 결함이 없고 저평가되어 있다는 이유로 손실 위험이 없는 것으로 여기며 높은 수익만을 기대하는 투자는 주의해야 한다. 가장 위험한 태도는 더 이상 리스크가 없다는 믿음이다. 우리는 주식을 매수하기에 앞서 두 가지 질문을 해보아야 한다.
조달자는 왜 그것을 직접 매수하지 않고 당신에게 파는가? 다른 사람들은 왜 그것을 매수해서 더 이상 당연하지 않은 수준까지 가격을 올리지 않을까? 시장을 리드하는 투자자. 주식시장에는 세 분류의 투자자가 존재한다. 1분류, 대단한 통찰력을 갖고 위기에서 상황이 좋아질 것이라고 믿는 투자자. 2분류, 시장 흐름을 바탕으로 상황이 좋아지고 있음을 빠르게 인지한 투자자. 3분류, 대부분의 투자자로 계속적으로 상황이 좋아질 것이라고 판단한 투자자. 낙관론의 이유를 거의 발견하지 못할 때 1분류 투자자가 상당한 가격 상승이 가능한 저점에서 자산을 매수한다는 결론이 나온다. 하지만 3분류의 투자자는 늘 시장의 과도한 시점에 높은 가격을 지불하고 결과적으로 손실을 입는다. 1분류 투자자는 다른 사람들보다 미래를 잘 예측하며 대중의 동조 없이도 매수할 수 있는 강한 정신력을 가진 드문 사람이다. 남들이 실망하여 매도할 때 매수하고 탐욕스럽게 매수할 때 매도하는 것은 엄청난 용기가 필요하지만 보상도 가장 크다. 다른 사람들이 무모한 확신을 갖고 공격적으로 매수할 땐 신중해지고 다른 사람들이 겁먹고 행동하지 못하거나 패닉에 빠져 매도할 때 공격적으로 행동해야 한다. 운 좋게 일찍 시장에 진입한 투자자들은 성공이 전부 자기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에 겸손과 자신감 사이에 복잡한 관계가 생긴다. 매수 타이밍. 먼저 완전히 계량적인 평가의 valuation을 측정하고 가치평가가 역사적 수준과 일치하는지 확인한다. 그리고 마켓 사이클이 위나 아래 어느 방향으로도 크게 확대되지 않을 것 같을 때가 출발점이다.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이 출발점을 예측하지 못하기 때문에 가격이 내재 가치보다 낮을 때 조금씩 매수를 시작하여 가격이 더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야 한다. 저자는 매수를 시작하기 위해 바닥을 기다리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말한다. 1분류 투자자들이 매수를 시작하면 2분류 투자자들이 금세 따라붙기 때문에 그 이유는 이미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가 되어버린다. 장작을 다 쌓기도 전에 점화장치에 불이 붙어버리면 그땐 이미 늦다. 자산 가격은 인기 콘테스트와 같다. 좋은 성과를 낸 자산은 대개 명백한 이점이 있어 인기를 얻고 따라서 가격이 높아진 것들이다. 그래서 가장 수익성이 큰 헐값에 사들일 수 있는 좋은 자산들은 보통 숨겨져 있다. 인기가 없다는 이유로 투자자들에게 무시되거나 대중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아 남아있는 자산 중에 찾을 수 있다. 능숙한 투자자. 탁월한 자산 선택 기술을 가진 투자자들은 공격형이든 방어형이든 모두 시장에 비해 평균 이상의 성과를 낸다. 공격적으로 시장보다 월등히 높은 성과를 내던지 방어적으로 시장보다 리스크를 최소화시켜 성과를 내던지 방법은 다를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 시장보다 우위에 있다. 이런 성과를 내려면 적절한 시기에 매수 매도를 정확하게 조정하여 저조한 성과를 내는 종목에 비해 높은 성과를 내는 종목의 비율을 평균 이상으로 만들어야 한다. 경제와 주식시장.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경제에 관심을 두는 이유는 성장과 침체의 연관성 때문이다. 경제는 거시환경, 기업성장, 대출심리, 투자 대중화, 투자 심리에 영향이 있다. 경제의 생산량은 노동시간과 노동인구와 관련이 있는데 점점 감소 추세이나 기계 디지털화의 4차 산업혁명으로 효율을 높이고자 개발을 진행 중이다. 또 S&P 500 지수도 경제를 나타내는 표식이 되는데 1975년부터 1999년까지 몇 차례 하락한 해는 있었지만 7.5% 이상 하락한 적은 없다고 한다. 25년 중 16년은 15% 이상의 수익률을 보였고 7번은 연간 상승률이 30%를 넘었다. 이 자료에 의하면 20세기까지 GDP가 꾸준한 상승을 보였을 것이다. 저자가 1970년부터 47년 동안 S&P 500 지수에 직접 투자를 했을 때 연간 수익률은 플러스 37%에서 마이너스 37%까지 흔들렸고 평균 장기 수익률은 10% 정도였다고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확실한 것보다 확실한 10%를 좋아하기 때문에 현재도 장기적으로 S&P 500 지수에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많다. 수익률 분석. 단기 금융시장 4%, 국채 5년물 5%, 국채 10년물 6%, 투자 등급 채권 7%, S&P 상장 주식 10%, 하이일드 채권 11%, 중소형주 13%, 부동산 15%, buyout 펀드 25%, 벤처캐피탈 30%. 수익률이 높을수록 리스크도 증가한다. 수익률 좋은 우량 펀드 찾는 방법. 경제가 부진하고 전망이 좋지 않지만 자금이 모이는 펀드가 최고의 펀드이다. 왜냐하면 펀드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들보다 안정적이길 원하기 때문에 이 시기 가장 우량한 최고의 펀드로 돈이 몰린다. 부동산 사이클. 많은 투자가 인간의 욕심과 낙관적 경향 때문에 대개 긍정적인 면에 방점을 두고 지나친 일반화의 대상이 된다. 그리고 이것은 특히 부동산 분야에서 그렇다. 투자업에 종사해오면서 쉽게 이해되는 말들로 부동산 투자를 합리화하는 것을 들어왔다. 그러나 이러한 말이 진정 의미가 있는지에 상관없이 지나치게 높은 가격에서 진행된 투자는 결국 보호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사람들은 깨닫게 된다. 부동산으로 투자 이익을 얻은 사람은 프로젝트를 구상하고 착수한 개발업자도 아니고 건설 자금을 빌려주고 하락 사이클에 개발업자로부터 프로젝트를 압류하는 은행도 아니다. 이익을 얻는 사람은 어려울 때 은행으로부터 부동산을 매입해서 상승 사이클을 탄 투자자이다. 부동산 사이클은 상품의 생산부터 완성되기까지 긴 리드타임이 필요하다. 주요한 사이클은 10년에 한 번 볼 수 있기 때문에 인내심이 많아야 할 것이다.
니프티 피프티. 1960년대 말부터 1970년대 초까지의 시기에서 미국의 투자자들이 가장 선호한 50개의 종목으로 고속 성장하는 우량주를 의미한다. 미국에서 처음 쓰인 용어로 IBM, 코카콜라, 제너럴 일렉트릭, 맥도날드, 월트 디즈니, 제록스 등이 있다. 글래스 스티걸법 폐지. 글래스 스티걸법은 상업은행과 투자은행을 분리하여 증권회사나 투자은행이 예금을 수취하여 투자하는 것을 막는 것이다. 하지만 법안이 폐지되고 무분별한 투기가 이루어지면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와 리먼브라더스가 파산하였다. 이때 국채와 금을 제외한 모든 자산 가격이 폭락하며 금융위기가 발생했다. Uptick Rule. Uptick Rule은 공매도 시 현재의 시장거래 가격 밑으로 호가를 낼 수 없도록 한 규정으로 트레이더들이 대량의 물량을 인버스에 투자해놓고 공매도로 주가를 하락시키는 것을 막기 위한 법규이지만 그들이 현재 호가 바로 위에 엄청난 물량을 쌓아두어 주가 상승을 막아 주가 하락을 유도해버린다. 이로써 개인 투자자들은 막대한 피해를 보게 되어 공매도 폐지를 강력하게 요청 중이다. 투자자의 시각. 투자자는 다양한 분야의 넓은 시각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물론 전문 분야는 있겠지만 그 경계를 벗어난 지식은 투자 아이디어와 의사결정에 큰 도움이 된다. 그래서 유명인들은 한 분야의 책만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 분야의 책을 접하고 읽는 것을 볼 수 있다. 에필로그. 이 책을 읽으며 사람들의 심리와 사이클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찾을 수 있었다. 비록 사이클을 예측하는 확률을 높이려면 많은 시간과 연습이 필요하겠지만 개념만은 확실하다고 생각한다. 저자 자신도 정확하게 정의 내리지 못한 것을 설명하다 보니 비슷한 말을 여러 번 반복해서 정리하는 모습을 보인다. 해외 서적 번역본은 지루하고 딱딱한 느낌이 많아 435페이지의 분량을 읽으려면 꽤 집중력이 필요하다. 정리하는데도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사이클에 대한 좋은 공부가 되었다. 지금까지 하워드막스 투자와 마켓 사이클의 법칙 도서 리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